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게리모드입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제가 게리모드를 어떻게 하고 있냐고요? 아, 그냥 스팀 링크로 들어가면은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자세한 거는 뭐 다른 사람한테 해달라고 해요. 아니, 근데 왜 이래? 무슨 버그 나온 것 같은데? 이거 일단은 새 게임 시작. 그냥 유튜브에다가 스팀 링크 그걸 하면은 아마 하는 방법이 뜰 거예요. 네. 근데 이거 도대체 왜 이러냐요. 렉이 좀 많이 심각한가 봅니다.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? 어, 됐다. 어, 짜잔. 근데 이게 실제로는 어, 뭐야, 이거 되네요? 이건 근데 좀 렉이 걸립니다. 어, 이렇게 다 되고요. Q 버튼 눌러주세요. 와, 뭐가 많죠? 참고로 이거 보고 막 이상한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이거 그냥 스팀 링크에서 할 수 있는 겁니다. 근데 절대로 제가 막 이상한 거, 막 이상한 걸 한 건 아니고요. 애초에 그렇게 한다면은 아빠한테 아주 그냥 많이 듣는 거예요.
너 왜 이래? 저 렉이 심해요, 이게. 가끔씩 이렇게 렉이 걸릴 때가 있어가지고. 뭐, 그래도 뭐 재밌으니까 뭐. 아, 참고로 또 말하지만, 절대로 저는 이상한 걸로 지금 하는 게 아닙니다. 본연대로 하는 거예요.
El terrorismo argentino.
예? 뭐라고요? 아니, 왜, 저거, 이게 다 V? 여기 근처에 있는 건가요, 이제? 뭐지, 왜 애들이 안 오냐? 응? 여긴 다 무시해서 그런가? 아, 내가 플레이어 무시한 거구나. 이거 하면 얘네가 저를 피해서 도망치잖아요.
We're on our way to Campy's, always such good
안 되겠다. 폭발!
It never is too late. He will always wait. And when everybody,
어.
everybody.